오늘 시편 팔십오 편, 어, 하나님을 향해 아, 한 시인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는 기도를 잘 하고 계시나요? 어떻게 구하고 계시나요? 우리 보통의 기도하는 간구의 방법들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런 이러한 은혜를 주십시오. 또 하나님 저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에 있습니다 하면서 상황을 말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간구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많은 기도 응답을 하시는데요. 특별히 구약에 나타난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사무엘의 기도를 특히 잘 들으셨고, 또 모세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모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난, 나는 그와 대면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대화하듯 하는, 어, 하는 기도였습니다. 또 엘리야, 엘리사에게는 늘 그들의 간구를 능력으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를 할 때 이들처럼 우리가 이들이 성정이 다르지 않다고 성경은 말하지 않나요? 그들과 우리가 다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속히 우리의 뜻을 시원케 해주실 수 있도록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아다르고 어다르듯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도 요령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할 때, 저러한 기도를 할 때 그냥 하나님 주세요라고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구약의 오늘 시편, 특별히 시편의 저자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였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한번 간구의 기도의 방법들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면 세 가지 문단으로 좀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시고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죄악을 사하시고 백성들의 죄를 덮으셨습니다. 주는 분노를 거두시는 분이시고 진노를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하고 있죠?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사 절부터는 이제부터 하고 싶은 말을 합니다.
우리 구원이, 우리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를 향하신 분노를 거두세요. 그렇죠. 이게 사실 이 시편의 저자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죠. 자, 그래서 사 절부터 이제 구 절까지 하나님 노하심을 하시면 영원토록 하지 않으시는 분 아니십니까? 육 절 우리를 살려주시고 기뻐하시도록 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칠 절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인자를 보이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 영광이 땅에 머물 것입니다 하면서 이제 본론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분노를 거두십시오. 이렇게 이게 사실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이죠. 그 다음부터 이제 십 절부터 십삼 절은 조금 이렇게 의외인, 어, 구절인 것입니다. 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갑자기 이런 얘기가 뜬금없이 나오는 거예요. 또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 땅이 산물이 내릴 것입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하면서 공의와 정의가 땅에서 솟아나고 진리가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살펴지고 의는 공의는 주님의 앞을 앞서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간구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시편 저자가 저자의 기도를 기도문을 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를 배울 수 있는데요. 어떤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가장 상달되는 기도가 될 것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봤듯이 일 절부터 사 절을 지금 이 저자는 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끄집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포로된 자들을 구원하신 분이셨습니다. 이거는 무엇을 말하는 거죠? 출애굽의 사건을 이야기하시는 분 거죠. 출애굽 사건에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내가 익히 들었고 알고 있고 하나님은 그런 분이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 죄를 덮으시고 백성을 늘 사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또 주님은 분노를 늘 거두시는 분이 아니셨습니까? 주님은 그렇게 선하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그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억해내고 언급해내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것은 이 저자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데 있어서 내 마음속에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의 낙담한 마음과 상실한 마음과 실망한 마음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믿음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믿음을 만들어내는 기도. 여러분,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만들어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기도함에 있어서 중요한 조건입니다. 조건. 여러분, 복음도 그렇습니다. 복음도 딱 한 가지 우리에게 반응을 요구하는데 그것은 바로 무엇이죠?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 사도 바울도 뭐라고 말하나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기도의 조건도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실어서 하나님께 하는 기도와 실망하고 낙담한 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이 기도 두 가지에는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마가복음 구 장을 한번 살펴볼까요? 마가복음 구 장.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한 남자가 하나님 앞, 예수님 앞에 간구하는데 그의 태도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이십이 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자신의 자녀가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자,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 믿음 없이 하는 이 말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네가 어찌하여 기도하고 간구하는데 하실 수 있으면 좀 해주시죠. 우리 기도할 때 이러지 않나요? 하나님, 아, 힘들어 죽겠고 안 될 것 같은데 기도하러 일단은 나왔으니까 앉아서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힘없이 예, 기도하는 모습, 오늘 이 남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면서 그 사람의 믿음 없이 간구하는 태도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니 이내 그 아버지가 태도를 바꿉니다. 어떻게 하죠? 소리 질러 이르되, 소리 질러 이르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소리를 지르는 이 아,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래, 내가 지금 잘못 기도하고 있구나. 내가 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나와서 기도하, 간구를 요청하면서 왜 이렇게 기도했지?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믿음을 쥐어 짜내고 있는 모습.
예수님께서 믿음을 실어 간구하고 요청하는 이 기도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태도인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뭐라고 하나요? 믿어야 할지라. 믿어야 할지라. 믿음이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 수 없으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가 계시다는 사실과 우리가 기도함을 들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해주실 것이라고, 또 합당하지 않으면 안 주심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그러나 반드시 주심이든 안 주심이든 응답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가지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 그냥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기도 속에 믿음을 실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이 없는 기도는 하나님께서도 기뻐 받으실 수 없는 기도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믿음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팔십오 편의 저자는 믿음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냈나요? 하나님이여, 당신은 구원해낸 분 아니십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낸 분 아니셨습니까? 스스로 자기도 말하면서 그 말을 만들어내고 믿음을 만들어내고 말을 선포해 가면서 자기 안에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인 또는 낙담하고 실망한 그 상태에서 아니지 아니지, 구약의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지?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지? 모세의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셨지? 엘리사의 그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지? 하면서 내 안에 믿음을 스스로 불러 일으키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실어하는 기도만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응답하실 수 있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는 믿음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구약에 있는 이야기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선포하는 것들 찾는 것, 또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 또 저는 어떻게 항상 기도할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도 기도할 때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하셨는데요. 몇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오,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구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이구나. 제 마음속에 저도 스스로 믿음을 만들어냅니다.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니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네, 충만하리라. 이 말씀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억해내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왜 응답하셔야 되는지, 하나님, 제가 하는 기도는 나의 영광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가 이것을 받을 때에 주님의 이름이 높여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아버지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내가 선포합니다. 내가 나에게 주어진 것이 내가 잘해서 응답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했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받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얻어진 줄로 믿고 알고 또 그렇게 사람들에게 선포하겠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가지고 합당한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 내 왜 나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하는지 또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이것이 정말 나의 영광을 위한 기도는 아니었는가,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실 것 같다, 이거는 나의 육신을 위한 기도구나 하면서 분별하면서 아닌 기도는 자꾸 분별하게 되고 기도의 방향을 또 바꾸면서 내가 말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을 위하여 기도한다고 했는데 나의 영광을 위한 기도였네, 기도 제목을 또 바꿔나가는 것이죠. 그렇게 찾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찾아가고 또 믿음을, 말씀을 가지고 와서 나에게 이 믿음을 만들어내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갈 믿음으로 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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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디뎌서 말씀을 디뎌서 하나님께서 계신 그 자리까지 우리가 멀리서 외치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말씀을 딛고 딛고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주님의 앞에 나아가서 말씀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아, 또 야고보서 말씀도 저는 생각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말씀 십오 절부터 십팔 절 말씀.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였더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하나님, 엘리야와 제가 뭐가 다른가요? 하나님, 제가 의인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어쨌든 목회자로 섰으니 아버지 목회자로서 주님 기도 받아주세요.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제가, 제가 기도할 때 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고 하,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가끔씩 이제 어떤 이제 사람들 기도해달라고 아이들이나 이렇게 아니면 군대 가는 청년들 기도할 때 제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보지 마시고 아버지의 종으로서 종의 기도를 주님 들어주세요. 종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것이 응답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도 꽉 품고 한번 생각을 그렇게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나를 보시기에는 연약하시겠지만 아버지의 종으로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더 응답해 주시지 아니하실까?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자, 이렇게 저도 믿음을 만들어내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셔 하셔야 할 만한 합당한 이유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만들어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더 힘 있는 기도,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셨던 사건들을 기억하면서 앉아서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마음속에 말씀으로 믿음을 불러일으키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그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만들어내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길을 찾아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보니까 어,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할 때 기도 응답의 방식을 그냥 단순히 기도한 대로 주어지는 것, 딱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이 많습니다. 경제를 놓고 기도했으니 경제를 회복시키시고 어디서 돈이 이렇게 들어오게 하시고, 단순히 오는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영약한 존재인지 아십니다. 딱 기도 응답 받고 그걸로 싹 우리의 마음이 다시 돌이키기도 하고요. 다시 죄의 길로 빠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를, 우리를 다루시는 방식은 우리가 얼마나 이렇게 죄성이 언제든지 넘실거리면서 딱 응답만 받고 성도로서의 일을 못하고 또는 목회자로서의 이런 수준에 맞지 않는 이런 모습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모습을 나타내지 못하는 모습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하실 때 그냥 단순히 띡 그것을 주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성취해 갈 때 하나님의 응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길이 있다. 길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받아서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한번 십 절을 볼까요? 어, 의외의 말씀들이 있는데 그 전까지는 하나님, 주님은 높으십니다. 주님 그래서 저를 구원하소서 하다가 십 절부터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며. 갑자기 인애, 인애는 사랑을 뜻합니다. 사랑, 사랑과 진리가 생겨나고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맞추고, 십일 절 진리가 솟아나고 의가 하늘에서 굽어보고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그 다음에 주시리니, 이렇게 되죠. 십삼 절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의가, 공의가 하나님 앞을 앞서가서 주님께서 오실 그 길을 닦아가는다. 이 말들을 묵상해 볼 때 우리가 응답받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이 임하게 되고, 무정하고 매정한 자가 사랑을 체험하게 되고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생겨난 사랑으로 말미암아 맺어지는 그 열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거죠. 공의가 없고 정의가 없는 사람이 하나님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여서 간구하였은즉 이것이 과연 본질적인 응답이 되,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고 가장 원하는 것들, 가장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다루시면서 우리에게 선한 것을 입혀주시고 잘못된 것을 꺾어내시고 치워내시고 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뒤따라오는 것이죠. 자, 한번 볼까요? 시험 공부를 평소에 늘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기도를 열심히 삼 일 공부를 안 하고 삼 일 열심히 금식해서 하나님 찍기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점수가 잘 나오게 해주시옵소서 해서 찍기에서 점수가 잘 나왔어요. 자, 이 사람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요? 계속 평소에 공부 안 하고 찍기 인생, 이것이 기도응답이다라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하나님은 저런 하나님이야? 저렇게 불성실한 사람에게도 주는 사람이야? 이것이 과연 이 땅에 있어서 사람들이 보기에도 정의롭고 공의로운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매정하고 무정한 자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뤄냈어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 주셨다고 막 늘 직원들에게 사기치고 부당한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렇게 했다 할 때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될까요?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높이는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있는 잘못된 것들, 죄악된 것들, 정의롭지 못한 모습들, 공의롭지 못한 모습들, 공정하지 못한 모습들을 다루시면서, 함께 다루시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뒤따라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안에 있는 공의와 사랑과 정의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들, 잘못된 모습들을 치유해가고 또 온전하지 못한 모습들을 잘 바꿔나가고 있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기 전에 지금 내가 공의로서 내 주의 길을 잘 닦아지고 있는가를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어, 교회에 이제 청년 한 명이 있는데 이제 월요일 날 목장 모임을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참 힘들어하는, 어, 이, 이 자매가 힘들어하는 친구가 있었대요. 이 자매가 이렇게 있는데 이 친, 다른 어떤 A라는 친구가 자기에게 좀 집착하는, 어, 친구더래요. 그래서 같이 여자예요, 둘 다. 근데 이 여자인 A라는 친구가 이 친구, 이, 어, 우리 청년한테 계속 집착하는 거예요. 막 계속 연락하고, 막 전화하고, 막 찾아오고. 어, 그러니까 이, 어, 청년이 한 일 년 정도를 이 A라는 친구 때문에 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끊어봤어요. 문자를 씹기도 하고, 또 전화를 안 받기도 하고, 약속도 일부러 파기하고, 막 안 좋은 행동을 보이면서 정 떨어지게 행동도 하고. 그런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집착이 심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년부 설교를 듣다가, 말씀을 듣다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제 설교 중에 자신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내가 정말 못마땅해 하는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 더 귀여워해주고 그 사람을 이뻐 보는 것을, 좋은 것을 찾아내고 이렇게, 어, 더 오히려 덮어줘라, 이런 말씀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그 말씀을 한번 실천해 보기로 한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평소에도 굉장히 냉정한 친구예요. 평소에도 주변에서도 자기도 자기 자, 모습을 말하기를 저는 무정한 사람이에요. 저는 사람 관계 할 때 친구들한테 전화하는 일은 반드시 어떤 해야 할 일이 있어야지, 요, 요건이 있어야지, 용건이 있어야지 전화하지, 그 전에는 절대로 전화를 안 한대요. 문자도 안 한대요. 그냥 연락을 안 하고 자기, 늘 자기 혼자의 삶을 사는 친구더라고요. 약간 무정한 친구예요. 무정한 친구. 근데 이 친구가 정말 말씀을 듣고, 아, 내가 그럼 저 친구를 다시 봐야겠다. 저렇게 정말 내 마음에 안 드는 나랑 상반대인 사람, 막 너무 요란한 친구예요, 저 친구가. 아, 나랑 이 친구는 조용한 친구인데, 아, 그래? 내가 바꿔야겠다. 어떻게 바꿀지? 가만히 기도하면서 묵상하다 보니까 어떻게 사랑하지? 그래, 내가 먼저 연락하자. 먼저 문자도 보내고 먼저 전화해서 제잘제잘제잘 통화도 해주고 먼저 약속 잡아서 밥 먹자고 해서 밥 먹었어요. 어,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뭐냐면은 그 A라는 친구가 더 이상 연락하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는 말이, 목사님, 제가 이렇게 했더니 제가 육신으로 이렇게 막 육신의 방법으로 끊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게 더 훨씬 빠른 것 같아요. 한 삼 일, 삼, 한 뭐더라, 뭐 삼 개월 안에 끝났어요. 일 년 이상 넘게 제가 막 이렇게 했던 거를 삼 개월 안에 해결이 됐어요. 또 하나님이 저에게 사람들에 대하여서 사랑이 뭔지 조금씩 알 것 같아요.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이랑 이렇게 대화하고 교통하고 소통하는 게 어떤 기쁨인지 알 것 같아요. 네. 사실 하나님이 이, 그 딸에게 주시기 원하는 거는 매정하고 냉정했던 그 사람에게 사랑을 경험케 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더 본질적인 응답입니다. 사실 우리가 물질도 받고 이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하나님은 근원의 응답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이 물질이 급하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눈을 좀 더 활짝 열고 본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그것이 하나님 뜻 안에서 충족되어질 때 우리가 바라고 원했던 그것들은 뒤따라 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을 열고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들, 내 안에 없는 성령의 열매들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사건을 통하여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기를 원하시는지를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실 응답의 시간들이 계속해서 단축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그렇게 눈이 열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눈치가 빠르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기 원하시는 공의와 정의와 사랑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열매가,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되어지는 것입니다. 지혜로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지혜로워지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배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우리보다 훨씬 지혜롭지만 우리가 눈치를 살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차려서 먼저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변화하여서 또 기도할 때마다 믿음 없이 기도하지 말게 하시고 믿음을 만들어내고 믿음을 딛고 믿음을 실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강력한 기도로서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수많은 응답들이 대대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응답들이 우리 가문과 또 이 땅을 향하여서 나를 알아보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